아니,
뭐해?
어떻게 까는 거야? 왜 안 까져?
아, 잘 안 벗겨봤어? 뭐 잘 벗기던데. 선배를 위해서 제가 대게를 시켜줬습니다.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모양 딱 이렇게 해주고. 저 다 넣자. 아니다, 다 넣으면 안 돼.
아니야, 아니야, 찍어 먹어.
찍어 먹어야 돼. 게장 찍어 먹어야 돼.
그래. 이렇게 해야 돼?
잘 보이게.
아, 겁나 맛있어. 나 배고팠단 말이야. 진짜 너무 맛있어.
나도.
와, 미쳤는데요?
아,
아, 라면.
느끼한 느낌 날 때 라면 국물 하나 딱 먹어주면. 소주야? 끝나고 둘이 먹자.
근데 조만간이라도. 근데 마시긴 하자.
오늘?
뭐 오늘도 괜찮고 나중에도 괜찮고. 아, 이거 좀 까줘봐. 진짜 안 까줘.
줘봐, 해줄게. 아, 남자가 해야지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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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해줄게. 자, 됐잖아.
내가 다 했잖아, 이 바보야.
아, 돈 많이 가네.
맛있어. 야, 탱탱아, 나 DSLR로 바꿨다? 태영아, 나 DSLR로 바꿨다? 대답.
네? 어, 진짜? DSLR로 바꿨어?
어.
와, 진짜 대박.
어.
DSLR도 못 담아내. 아니면은 뭐 어떤데?
<laughs> 아니, 화질이 좋아졌어, 좀.
바꾸니까. 아, 진짜?
어.
와, 대박.
자, 아주 잘했으니까 이거 하나 먹어.
아, 나이스. 진짜 DSLR, 와, 진짜 레전드. 맛있다.
<laughs> 맛있다. 와. <laughs> 데코레이션. 데코레이션.
무조건.
아, 뜨거.
불어서 먹어, 불어서. 불어줘?
아니야.
아, 청양고추 넣어야지 국물이 좋아. 맛있다.
살 진짜 많지. 서울에서 살면 진짜 좋아요, 이런 거.
서울에 살면 제일 좋은 거 그거잖아.
뭐?
나 맨날 볼 수 있는 거. 어? 오. 오.
와, 존나 맛있네.
소리 뭐야, 이. 맛있어?
존나 맛있네.
동굴 콘텐츠. 방송으로 그거 할래?
동어 컨텐츠 먹으면 동어로 하자.
3박 4일 이런 식으로.
3박 4일?
잠방도 키고.
그러면 한 번씩 카메라 가려야 될 수 있잖아. 그것도 어떻게 해?
뭘 갈아? 배터리 충전 계속하면 되는데.
아니, 카메라를 가려야 될 때. 3박 4일이면 그때 어떻게 하냐고.
그럼 뭐 핸드폰 깨야지 뭐.
확인.
굴리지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. 어차피 3초만 가리면 되잖아.
와, 감사합니다. 어차피 3초만 가리면 된다는데.
닥치고 있어야겠다. 이지영 짱개 망했다.
우와.
코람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할래, 내가 할래?
너가 해.
아, 좀 해줘라.
같이 해, 아니면. <laughs> 자, 머리 넘기시고요. 동작 따라해. <laughs> 잘하네. <laughs> 아, 이렇게 하면 돼.
서로 우결할 마음이 있다. Yes or 잭스.
우결할 마음 옛날부터 계속 있었어.
Yes.
가장 좋은 상대예요, 탱탱이가. 왜냐면 저는 진짜 다른 사람이랑 뭘 마음에 안 생기는 것보다 기회가 없어요.
마음에 안 생겨?
맨날 탱탱이. 왜 방송에서 뭔가 뭘 해도 가서 항상 탱탱이, 꿀탱탱.
탱탱이 성격이 조금이라도 고쳐진다면 재결합할 생각이 있다. Yes or yes.
조금은 아니고 좀 많이 고쳐줘야죠.
성격이 뭐 어떤데요?
<laughs> 좀 많이 고쳐줘야죠, 당신. 에?
아니, 당신도 고쳐야 될 게 많은데.
아, 그러니까 서로 고쳐야, 그거 내 말은 너만 고쳐야 된다는 게 아니라 서로 진짜 많이 바꿔야지 다시 만날 수 있는 사이가 된다, 뭐 이런 거예요, 진짜.
뭔 말할.
꿀탱탱 선비가 좋긴 한데 다시 사귀자니 좀 망설여진다. Yes or no.
아직 no예요. 갑자기 하루 만에 어떻게 이렇게 그렇게 사랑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닌데, 형님들. 사랑도 안 해본 사람들이 뭘 한다고.
네가
내가 사랑 맛집인데.
무슨 사랑을 알아?
저안이 보고 피식 웃었다. Yes or no.
Yes.
그냥 귀여웠지 뭐. 아니 뭐 거기에 정보를 타는지 모르겠네.
솔직히 저안이보다 꿀선비가 더 달달했다. Yes or no.
그때 너무 달달하긴 했어 우리가. 그리고 진짜 이빨 썩어서 본 사람들 진짜로 다 치과 갔어 다음날에.
아, 근데
우현이 너를 본 델로델로님이 별풍선 30개를
아, 근데 그건 맞아. 그 옛날 생각이 좀 나긴 했어.
나도 그래.
선물했습니다. 선비가 오늘 좀 예뻐 보인다.
옛날 생각이 좀 나긴 하더라.
Yes or no.
성형은 예뻐 보인다고요? 어머 yes. 뭐 항상 예쁘지.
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.
아, 항상 예쁘지 않아요. 솔직히 화장 지웠을 때 좀.
선비 누나한테 질문 꿀탱탱 yes 강만식 no.
제가 <laughs>
Yes no로 대답하세요. 꿀탱탱 yes, 강만식 no라잖아요.
아, yes.
라일라이 별표 underbar 개를 선물했습니다.
어쩔 수 없지.
둘이 결혼해서 타요처럼 하트콩 유튜브 서로서로 여지 조금씩 남기고 그 와중에 자존심도 살짝 챙겨야 되고 선비코봉이님이 별풍선 30개.
이건 진짜 만났던 사람하고 그건데 컸지. 자존심을 근데 안 챙길 수가 없어서.
자존심 좀 버려라.
뭐?
그거 좋아하는 사람 자존심 좀 버려라고.
네가 버려 그러면.
네가 버려.
네가 버려.
나 안 버려.
<laughs> 나도 안 버려.
둘 다 탑스로라 절대 못 버려. <laughs> 둘 다 탑스로라 절대 못.
<laughs>
아냐 진짜 좋은 사람 생기면 탱탱이 바로 버린다 yes or no.
아니 근데 우리 둘이 만약에 진짜로 하기로 해서 그 영상을 찍게 되면은 그 사이에 좋은 사람이 들어올 시간이 없지.
그건 맞지. 내가 이렇게 공간이 너무 큰데 어떻게 들어오라고. 내 살이 요즘 존나 쳤는데. <laughs> 니 들어올 공간이 없다 이 새끼야. 좋은 사람 새끼야.
아, 그건 맞지.
강원도에서 저한이 술 먹방 합방 생각 있다 yes or no.
저희는 만약에 합방하게 된다면 치에나 조금 하고 싶어요.
우리 이혼했을 느낌 4명이서 술 먹방도 한번 하면서 약간
약간 이제 그 불만사항 싹 다 털어놓으면서 약간 진짜 여기.
여기 커플 싸우고 여기 커플 싸우고.
아, 그리고 치에나는 지금 타격감이 딱 좋아. 고민형 이후요? 방송.
아유 나를 그냥 존나 패더만. 고민형이 그냥
바바 유성태님 추천 감사합니다.
고민형을 때리는데 내가 아프다고 그 영상 봤는데.
그게 순간 술 취해가지고 꿀탱탱으로 보였나봐요.
그 영상 보니까 아유 취하면서 개 되는 거 여전하네 병신 같은 새끼 하면서. 너 오늘 이런 옷 잘 어울리네.
오늘 약간 메이크업 아티스트 느낌으로 왔어요. 너 왜 이렇게 자꾸 칭찬하니?
뭘 칭찬해? 저는 있는 그대로 얘기할 뿐인데요. 선비랑 연애할 때 좀 재미가 없어. 왜냐면 밀당을 안 하거든. 그냥 당기기만 존나 해가지고 아 밀당 좀 해라. 그래서 밀당 좀 해봐.
아니 나는
약간 좀 간질간질하게. 당기기만 해가지고 어?
니은 티읕 티읕 님이 별풍선 30개를 선물했습니다.
딱 그거야. 나는 내가 지금 언제 얘한테 더 언제 얘랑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생각에 저는 하루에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표현을 다 하는 편이에요.
니은 티읕 티읕 굴선비 열어.
다 돈 냈다가 모든 표현 다 하더라고 그냥. 씨발 휴대폰도 바로 부숴버리고.
<laughs> 계속 옆에, 아니 근데 옆에 <laughs> 또 핸드폰 얘기하네?
아 알겠어 알겠어.
아니 옆에 막 찰싹 붙어있고 막 이러는 게 내 약간 좀 그 애정 표현이야. 그래가지고 아 그거 생각난다.
뭐요?
그 썰 하나 풀자. 그때 아니 니 그때 핸드폰 부셨을 때 그때 아니 그니까 그때 그 이후로 그리고 헤어졌잖아 우리가.
핸드폰 건 얘기했잖아. 어? 그리고 바로 안 해줬잖아. 좀 더 오래됐잖아.
헤어졌잖아 그때 바로 그날에. 바보야. 내가 니한테 잘 살아 이러고 나갔잖아 그때 핸드폰 고쳐다 주고. 그리고 니 혼자 부산 갔잖아.
어.
<laughs> 기억 안 나?
야.
혼자 부산을 갔다 얘가? 그래서 헤어졌어. 헤어지고 내가 그날 핸드폰 부셨던 거 예전에 썰 한번 풀었었죠? 근데 갑자기 얘가 부산에 혼자 내려갔어. 내려갔는데 얘 딴에서 나한테 뭔가 미안함을 전달하고 싶었나 봐. 근데 얘가 원래 말을 하는 게 미안하다 뭐 이런 말을 잘 못해. 뭐 부산 갔다 올 테니까 뭐 보고 싶으면은 카톡을 해라 이래서 내가 아니 나는 이제 보고 싶어도 너한테 연락하지 않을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아무튼 얘기했었어. 기억나? 그렇지. 근데 갑자기 자기 혼자 나 김태형 뭐뭐 먹고 있다 이러면서 <laughs> 몇 시 몇 분 타랑 같이 왔었으면 좋았을 뻔했다 이지랄하면서 그때 가서 남기는 거야. 웃겨가지고 진짜. 아니 그 전에 그렇게 남겼으면은 싸울 일도 없고 내가 얘 핸드폰 부실 일도 없었겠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거기서 웃음이 터지는 거예요. 그날 밤에 비행기를 타러 또 부산에 갔다 또.
맞아.
그래서 내가 그때 어머님이랑 아버님 만나고 같이 밥 먹었잖아 저녁에.
맞아 맞아. 이런 이벤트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.
선비네 돈가방님이 별풍선 100.
뭔지 알잖아.
형 잘 써먹을게. 야 씨, 그게 뭐야 씨.
야 이거 잘 써먹어라. 여자들 좋아한다. <laughs> 오늘 탱선비 봐줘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
안녕.
바위.